산 자락 그리고 덕유산 자락으로 이어지는 이곳은 용유담입니다. 어제 비가 좀 꽤 많이 내렸었는데요. 갑자기 용유담의 수량이 확 불어났네요. 어, 그래서 평소에 접근할 수 있었던 바위들이 모두 물에 잠겨서 어, 일부 구간까지밖에 접근을, 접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중앙에 보이는 이 동, 동그랗게 파인 이 바위는 아, 이렇게 거센 물살로 인해서 어, 깎여 나가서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을 지니게 된 그런 바위입니다. 아, 물살이 굉장히 셉니다, 지금. 네, 아래쪽으로 이어지고 있고요. 용유담의 그 정말 태고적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신비로움을 저희한테 선물해주고 있네요. 음, 자연의 장엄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